안녕하세요. 열쇠 삼촌의 초간단 365 교회학교 놀이 다섯 번째 웃긴 정답 깔깔 퀴즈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함께 볼 놀이는요, 웃긴 정답 깔깔 퀴즈인데요. 친구들과 가볍게 해볼 수 있는 놀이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하는지 또 함께 보실까요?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후후! <laughs> 네, 웃긴 정답 깔깔 퀴즈는요, 제시된 문제에 어떤 답을 달았을지 한번 예상하고 알아맞히는 퀴즈입니다. 네, 그럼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자, 예수님을 팔아넘긴 제자는 누구죠? <laughs> 아, 다 알죠? 네, 죽었습니다. <laughs> 네, 가룟 유다 죽었죠? 네, 이런 식이에요. <laughs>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성경책의 종류에는 뭐가 있죠? 자, 빨리 5초 안에 두구두구두구. 아, 네. 성경책의 종류에는 어떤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. 여러 가지가 있다. <laughs> 여러 가지가 있다. 맞죠? 아, 틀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자, 그 다음. 아, 술에 취해 거리에서 큰 소리를 내거나 노래를 부르는 것을 사자성어로 하면 뭐라고 하죠? 아, 네, 우리 어렸을 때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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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아, 네. 이렇게 기억이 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자, 어떤 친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. 아빠인가? <laughs> 네, 주님 만나고 끊었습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도 끊었죠? <laughs> 갑니다. 네, 초콜릿 사탕 39개가 있었어요. 아, 그 중에 27개를 먹었습니다. 이제 남은 건 몇 개일까요? 네, 39, 27 익숙하죠. 성경 66권. <laughs> 자, 이제 남은 건 몇 개일까요? 뭘까요? 자, 아, 어떤 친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당뇨. <laughs> 이거 하다 보면은 어떤 친구 뭐 충치가 남는다, 뭐, 8개 뭐 남는다고 말하는 친구도 있고, 뭐 다양해요, 답변이. 네, 여기서는 당뇨입니다. <laughs> 네, 그냥 웃고 넘어가면 되겠죠? 네. 그 다음, 아, 12에 12제자. <laughs> 아, 굳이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아, 12에 7을 더했는데 1이 남았어요. 이거 뭔 얘기예요, 이게? 어떤 경우죠, 이게? <laughs> 아, 네, 맞아요. 어이없는 경우예요. <laughs> 이런 일은 있을 수 없죠. 아, 네, 어이없는 경우라고 합니다. 네, 아, 기발해요. 어떻게 이런 답을 생각했을까?
네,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세 글자로 뭐라고 하죠? 아, 그렇지. 아, 그럼요, 그럼요. 세 글자 아시죠? 아, 네. 근데 요즘은 나사마. <laughs> 네, 요즘 친구들은 이렇게 말줄임표를 많이 쓰잖아요. 아, 근데 저는 되도록이면 우리말을 좀 소중하게 여기면서 이렇게 말줄임표는 되도록이면 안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하는 사람이에요. 네, 그 다음. 네, 소나기를 삼행시로 지어보십시오. 아, 이거 되게 유명하죠. 그래서 네, 이거 소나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봐도 재밌어요, 이거는. 자, 소방차가 불난 집을 끈다. 나는 신나게 구경했다. 기절했다. 우리 집이었다. <laughs> 야, 이거 삼행시 쓴 친구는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<laughs> 네, 그 다음. 아, 고치다를 사용해서 짧은 글을 지어보십시오. 네, 이거는 바로 공개할게요. 어떤 친구가 이렇게 대답을 썼어요. 우리 전도사님이 예쁜 이유는 얼굴을 고쳤기 때문이다. <laughs> 아, 여러분, 우리 고치지 않아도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이죠. 네, 우리 전도사님 누구라도 있는 그대로 멋지고 예쁩니다. 네, 고치지 않아도 돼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. 네, 좋습니다. 아, 부모님은 왜 우리를 사랑하실까요? 아, 정말 중요해. 하나님은 우리를 왜 사랑하실까요? 네. 네, 어떤 친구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그러게 말입니다. <laughs> 이유가 없으시죠? 네, 우리가 우리 부모님의 자녀라는 이유만으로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여기 있는 자료들은요, 제가 좀 각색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퀴즈 형식으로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인터넷 자료들 보면은 이렇게 웃긴 댓글 모음, 초등 웃긴 댓글 모음 이런 자료들이 있어요. 근데 제가 그것을 퀴즈 형태로 내보면 어떨까 해서 했던 거예요. 근데 우리 아이들하고 해보니까 더 즐거워하더라고요. 심지어는 제 아들과도 이렇게 <laughs> 해봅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방법으로 한번 여러분들의 친구들과 한번 나눠보시기 바라겠고요. 이 자료는 그 채팅, 저희 유튜브 저희 밑에 댓글 보시면 첫 번째 고정 댓글에 이 자료 어디서 내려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링크 주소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마칠게요. 저는 눈 뜨고 기도하겠습니다. <laughs> 저희를 주님의 자녀이자 일꾼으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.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음 세대들을 위해 부르심 받은 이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믿습니다. 이 땅의 다음 세대가 회복되고 세워지는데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다음 세대들을 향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이루어질 줄 믿고 소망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네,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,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8장 28절 말씀. 아멘. 네, 우리 그러면 다음 놀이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.